베베에게 입덕하게끔 만들 나의 필살기는?
저희가 요즘 바다 언니한테 flirting 기술을 배우고 있거든요.
오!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희 매니악 안무 중에 으, 으가 있는데 으, 으가 아니다.
예.
여기서 그냥 찝고 가면서 으, 으.
오!
아, 이거 안 되겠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저기 앞에.
Back up, back up.
자, 과연 누굴 찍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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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아.
오!
어제 어제 좀 flirting이 됐나요?
오, 너무 연연저. 오.
아!
이게
와, 성공, 성공.
협동작전.
Yes.
<laughs> 체제도 한국 분이죠?
Yes.
어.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아니, 약간 계속 앞으로 나올 때마다 주변을 계속.
Made in Korea입니다. 네.